은명이가 그럴 놈이 못 된다고 칸이 찍어.
철영이를 어떻게 갑자기 중고나라에서 잡았겠냐고. 나 엄마 닮아서 옛날에 나이트 다닐 때 아빠가 문소리가 나니까 티비를 보다가 후다닥 끄고 핵차한 척을 하더라. 아빠가 쫄보라 그랬던 것 같아. 쫄보라 소리만 잘 지르지. 질 것 같으면 안 싸워. 우리가 진짜 다 떠날까 봐서 아빠 그냥 좀 쫄았던 것 같아.
세월은 눈앞을 수채화로 만들었다. 미움도 흐릿하게, 사람도 축축하게.
더런 놈들. 내 쌀밥 먹고 커서 이런 거 사주는 놈 하나 없네. 요새는 햇반이 효도한다, 햇반이.